안녕하세요, 도하. 네, 오늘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당근마켓에서 며칠 전에 여기 25,000원에 난로를 직거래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또 너무 추워져가지고 이 난로는 없이는 못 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장만을 했고요. 얘는 오방난로라고 해서 보시면 이렇게 5개의 불이 들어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총 5개가 들어오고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이 오방난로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음식들을 한번 구워 먹는 컨텐츠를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에다가 음식들을 구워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사무실에는 먹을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바로 마트에 가서 음식을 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집앞 마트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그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마트에서 방금 구워 먹을 음식들을 사왔고요. 하나하나씩 뭐 있나 봐볼까요? 고구마, 구운 계란, 메추리, 꿀호떡, 땅콩, 마시멜로, 포테이토. 네, 이렇게 7가지를 구워볼 거고요. 제가 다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레드 선. 6가지 음식을 굽고 있고요. 이게 구워질 동안은 아직 하나 남은 메뉴가 있죠. 그것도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하나 남은 메뉴는 마시멜로우입니다. 그냥 마시멜로우가 아니에요. 도티 호빵 마시멜로우입니다. 제가 도니인데 이분은 도티네요. 오, 먼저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웨하스에 들어있는 크림 맛이다. 맛있네요. 자, 3단 꼬치 완성. 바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불이 생각보다 약해서 여기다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감성 너무 좋아. 빙어 낚시하듯이. 오, 안돼. 오! 마시멜로 떨어진 게 이렇게 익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와, 겉바속촉의 정석인데요, 이거? 이래서 사람들이 마시멜로를 구워 먹는 거구나. 저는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들었는데 마시멜로우를 먹고 찐 살은 지구를 몇만 바퀴 돌아도 안 빠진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얘가 진짜 다이어트의 주적. 맛있으면은 또 0칼로리니까. 맛있다. 그 사이에 이 꿀호떡도 익은 것 같아요, 잘. 야, 아주 잘 익었습니다. 연기 나는 거 보이신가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얘도 겉바속촉입니다. 꿀호떡도 확실히 구우니까 더 맛있네요. 나머지 애들은 좀 크기가 커가지고 좀 오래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꿀호떡을 먹으니까 또 생각나는 게, 누가 그랬는데 꿀호떡을 이 햄버거 패티로 쓴 다음에 꿀호떡을 여기 하나 쌓고 그 위에 또 꿀호떡을 쌓고 그 안에다가 고기 패티랑 채소 같은 거 넣고 이렇게 햄버거로 먹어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칼로리가 엄청난 괴물이겠죠, 그렇게 먹으면. 그래도 맛있으니까 0칼로리.
이게 바로 최고의 칼로리 폭탄, 이름하여 마시멜로우 호떡. 눈 같아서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얘네들이 익는데 조금은 시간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게임 한 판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캐리하고 올게요. 승리. 어우, 뜨거워. 되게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와, 연기. 와, 대박. 완전 잘 익었어. 껍질이 터져 있네요. 와, 대박. 와, 진짜 잘 익었다. 와, 약간 옛날에 막 밭에서 갓 딴 감자를 구워서 먹는 듯한 느낌으로 이게 흙인가? 흙 같은 것도 손에 약간 조금씩 묻어 나오고 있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요? 계란이 좀 비주얼은 많이 터졌는데 냄새가 진짜 너무 좋은 냄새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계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는데요? 찜질방 가면은 싹 땀 빼고 와서 회랑 먹는 그런 계란 맛이다. 메추리알도 터졌어. 메추리알은 계란이랑 맛이 좀 달라요. 겉은 약간 쫄깃쫄깃하고 속은 담백하고 목이 덜 막히는 느낌? 땅콩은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고구마도 아까 냄새가 되게 좋았기 때문에 맛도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좀 뻑뻑. 오. 근데 막 여러 개 구워놨다가 이제 손님들이나 친구들 오면 하나씩 까서 주면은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맛있네요, 이것도. 여러분들 성공! 근데 약간 소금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소금이 없어가지고 롯데리아 케찹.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오늘은 그렇게 이 당근마켓에서 산 25,000원짜리 난로를 이용해서 한번 음식을 구워서 먹어봤는데요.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